아이를 키우다 보면 아이가 갑자기 아파서 당황되는 상황이 많으실 텐데요. 어머니들이 제일 헷갈려 하시는 게 39도면 응급센터를 가야 되고 40도면 응급센터를 가야 되고, 호흡곤란과 관련된 징후하면 이제 의식 변화와 관련된 부분을 말씀드릴게요. 머리쿵이라고 소위 저희가 얘기를 하는데요. 이 증상, 그다음에 경련 이런 것들이 있는지를 보시고 응급실 방문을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응급 상황에서 아이에게 도움을 주는 행동이겠지 하고 무심코 하는 행동들이 오히려 위험하게 할 수 있다던데요. 응급상황 대처법 오해와 진실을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와! 첫 번째, 경련할 때 진정시키기 위해 몸을 꽉 잡고 흔들림을 막아야 한다?
X입니다. 그러니까 경련을 하는 아이를 그냥 지켜보시기는 굉장히 불안하시고 당황스러우실 거예요. 뭐든지 내가 아이를 위해 가지고 도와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실 텐데, 이제 꽉 잡아준다고 해서 경련의 움직임이 멈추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무르시는 분도 굉장히 많으시는데, 주무른다고 해서 순환이 좋아지면서 돌아오는 경우도 없습니다. 경련을 하면 제일 먼저 하실 일은 이제 아이를 안전한 곳으로 옮기시는 게 좋아요. 아이가 만약에 식탁에 이렇게 앉아있던 중에 경련을 했다 그러면 이제 엎어지면서 기도가 막히거나 아니면 옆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아이를 거실에 편편한 곳에다 눕히고 119에다 신고를 먼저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아이가 경기를 어떻게 하는지 그 모습을 정확히 기억을 하시고, 그다음에 경련을 지속한 시간, 그것도 정확히 보셔가지고 의료진에게 말씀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토할 때 아이를 눕히고 등을 두드리는 게 좋다?
X입니다. 보호자분들도 숙취로 인해 가지고 많이 토해 보셨을 거 아니에요. 본인이 토할 때 이렇게 똑바른 자세로 눕히고서 등 두드려주기라는 보면 좋으시겠어요? 당연히 안 좋겠죠. 그러니까 구토를 하려면 아이들이 다 이렇게 앞으로 숙이는 자세를 통해서 위에 있는 음식물을 토해내기도 하지만 기도를 유지하려는 자세를 취할 겁니다. 그냥 앉은 자세에서 기도가 충분히 오픈되고 토사물이 충분히 아래로 떨어질 수 있는 그런 자세를 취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토했다고 아이를 뭐 똑바른 자세에서 입안에다 손가락을 넣어가지고 보호자가 이물을 제거하려고 한다든지 하는 것들은 다시 구토를 유발하거나 아니면 토사물을 밀어 넣으면서 흡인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절대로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세 번째, 돌 정도 되는 아이가 감기도 아니고 열이 나지도 않는데 한두 시간 동안 주기적으로 악을 써요. 이런 경우에는 그냥 지켜봐도 되나요?
X. 응급센터에 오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말씀하신 증상은 영유아에게 저희가 꼭 감별해야 되는 장겹침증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말 그대로 장이 장 안으로 이렇게 밀려 들어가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장 연동 운동에 따라서 이 꼬여 있는 부분, 겹쳐져 있는 부분을 지날 때마다 정말 달래지지 않을 정도로 미친 듯이 아이가 울다가 또 여기를 지나고 나면은 조용하다가 다시 장 연동 운동이 이 세그먼트를 지날 땐 또 막 미친 듯이 정말 울거든요. 정말 미친 듯이에요. 엄마가 이런 울음소리는 처음 봤어요 라고 얘기를 하거나 정말 달래지지 않는 그런 울음이나 악씀이 주기적으로 반복이 됩니다. 시간이 더 많이 지나게 되면 이 장 안에 있는 점막이 괴사가 되면서 혈변의 형태가 나타나게 됩니다. 응급센터에 오게 되면 이제 침상겹 초음파 검사를 통해 가지고 장겹침증에 대한 진료를 분명히 할 수가 있고요. 명확하게 진단하고 난 이후에는 이 장을 풀어주는 시술을 통해서 치료도 빨리 이루어질 수 있어서 응급센터에 방문을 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네 번째, 아이가 고열이 있을 때 시원한 물로 샤워시키는 게 좋다?
땡입니다. 그 열이 나면 보호자분들 가장 흔하게 물어보시는 말씀이 찬물 샤워해줘도 돼요? 아니면 시원한 물 먹일까요? 열이 날 때 흔히 해열제를 먹는 거 말고 우리가 옆에서 아이를 도와줄 수 있다 그러면 미온수 마사지라는 것을 합니다. 그 열이 떨어지는 기전은 우리 몸에서 전신순환이 일어나면서 말초혈관이 확장이 되면 여기서 수분 증발이 일어나고 이 땀이 기화되면서 우리 몸에 있는 체온을 뺏어가는 그런 물리적인 기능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미온수 마사지는 그 미온수를 가지고서 수건으로 이렇게 민질러주면 말초혈관 확장을 통해서 이제 그런 기화 과정을 조금 더 촉진시키는 거고요. 질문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찬물 샤워는 굉장히 급격히 온도차가 있고 아이가 오한을 느끼면서 오히려 중추 체온이 올라가는 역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인데요. 이 질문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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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기가 열이 39도라 해열제를 먹였는데 1시간이 지나도 열이 안 떨어진다고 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해열제를 또 먹여도 되나요?
X입니다. 해열제라는 건 말 그대로 열을 완화시키기 위해서 사용하는 약입니다. 그래서 걔는 바이러스를 죽이는 약도 아니고 뭐 세균을 죽이는 약도 아니고 염증을 가라앉히는 뭐 항염 기능이 있긴 하지만 열에 의해서 아이가 오한이 있고 두통이 있고 하기 때문에 그런 증상을 좀 완화시켜 보기 위해서 먹이는 약입니다. 아이가 해열제를 40도여가지고 먹였어요. 근데 39도가 됐어요. 그럼 아이는 좀 편안해하고 잘 놉니다. 잘 놀고 있다면 해열제를 안 먹이셔도 돼요. 단순히 그 체온계에 있는 숫자를 보고서 약을 먹일지 말지 판단을 하시는 게 아닙니다. 그럼 거꾸로 얘기하면 38도여도 아이에게 그런 증상이 있었다 그러면 해열제를 복용시키는 것이 맞습니다. 소아에게 사용하는 해열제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이제 아세트아미노펜, 뭐 타이레놀 시럽이라고 잘 알려져 있는 거 있죠. 그리고 다른 하나는 이부프로펜입니다. 부루펜 시럽, 뭐 맥시부펜, 뭐 이런 종류가 되겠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교차 복용 설명을 하면 한 가지 해열제 먹고 2시간 지나도 열이 안 떨어지면 먹이세요라고 얘기하는 근거가 약을 먹고서 맥시멈 이펙트가 2시간 정도 됐으면 충분히 보였어야 되는데 그때도 효과가 없었다 그러면 이제 다른 약들을 쓸지를 결정을 하는 겁니다.
아세트아미노펜과 아세트아미노펜은 4시간, 부루펜하고 부루펜끼리는 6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세트아미노펜을 먹었는데 2시간이 지났는데도 열이 계속 높으면서 아이가 끙끙거리고 힘들어한다 그러면 2시간보다 안쪽에서는 이제 부루펜을 먹일지를 고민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근데 정말 안타까운 건 우리가 6개월 미만의 아이에게는 이 두 가지 해열제를 공히 다 사용할 수가 없어요. 6개월 미만의 아이들에게는 이제 아세트아미노펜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만약 그 약을 먹는데도 아이가 끙끙거리고 힘들어하고 처지는 것 같다. 그럼 이거는 열에 의해서 아이에게 독성 증상이 보이는 거기 때문에 세균성 감염의 위험이라든지 아니면 열과 동반된 탈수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의료진에게 진료를 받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응급실에 오기 전에 되게 정신이 없을 것 같아요. 이럴 때 준비하면 좋은 것들이 있나요?
아이들이 이제 아프면 응급실로 바로 오시는 경우도 있는데 낮에 아니면 그 전날 소아과 진료를 보신 경우가 있으세요. 왜 아이가 아픈 거다라고 설명을 들었으면 이제 그런 이유를 기억해 보시거나 아니면 아이가 어떤 약을 처방을 받았는지 그거를 처방전을 가지고 오시는 게 좋습니다. 응급실에 와서 보호자분들이 아, 얘가 경기한 건지 뭐 좀 이상해요, 행동이 이상했었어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나 아니면 어제 몸에 뭐 이상한 발진이 있었는데 오늘은 이렇게 됐어요, 없어졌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그냥 말씀하시기보다는 동영상 또는 그걸 사진으로 찍어가지고 와서 보여주시면 보호자분들이 말씀하시는 것보다 저희가 진단을 하는데 훨씬 더 중요한 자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건 응급실에 오실 때 너무 정신이 없다 보니까 아무것도 가지고 오지 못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아무래도 영유아다 보니까 이 먹는 거에 대한 텀이 큰 연장아들보다 더 짧고요. 그리고 아이가 컨디션이 좋아지면 뭔가를 먹으려고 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의료진이 퇴원 결정을 할 때도 구토로 왔던 아이들이 구토가 좋아지고 음식 섭취가 가능한지를 보고서 귀가시키거나 응급실에서 한 서너 시간을 보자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 아이가 먹을 게 아무것도 없으면 응급실에는 맹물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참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아이가 먹을 수 있는 음식 같은 거, 간식 같은 거는 좀 구비해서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아청소년과 아이들이 진료받을 곳을 찾지 못해서 헤매는 경우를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어렵게 경기도의 소아전문 응급의료센터를 전국의 10번째로 개소를 하게 돼서 막중한 책임감도 느끼지만 주변 분들이 엄청 고마워하시는, 그리고 든든하다고 말씀하시는 경우를 많이 봤어요. 저희 소아전문 응급의료센터는 24시간 365일 아픈 아이들, 다친 아이들 열심히 치료할 수 있게끔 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정말 소아 전문 응급의료센터입니다. 수원에 위치는 하고 있지만 경기권의 모든 중한 아이들이 저희 센터를 방문을 하고 때로는 충청권, 그리고 때로는 경상도권에서도 저희 센터를 진료를 보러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가 아파가지고 왔을 때 좀 많이 기다리신다고 하면 나보다 훨씬 더 중한 아이들, 더 많이 아픈 아이들을 위해서 내 진료 순서가 조금 더 느려지고 있나 보다 이렇게 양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즘은 아이들 한 명 또는 두 명 이렇게 키우시다 보니까 엄마들도 굉장히 이 아이가 정상일지 아니면 아이가 괜찮을지 염려가 많이 되실 겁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이 그런 것들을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응급센터에 언제든 방문하셔서 불안한 부분들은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